안녕하세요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상자가 먼저 보였죠. <laughs> 이렇게 돈봉 후기를 들고 왔고요. 한번 같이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이자인님이 보내주신 돈봉이고요. 이거 여러분 이런 거 뜯을 때 칼 조심하세요. <laughs> 너무너무 위험한 것. 어린 친구들은 부모님과 꼭 같이 뜯어주시기 바라고요. 우선 이렇게 개인정보인 것 같아요. 구매한 물품 맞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저 구매한 물품하고 개인정보를 따로 넣어주셨나봐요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우선 안에는 이렇게, 어머, 선물이랑 이렇게 푸짐하게 같이 보내주셨어요. <laughs> 어떡해. 항상 여러분 돈봉을 보내주시는데 왜 이렇게 푸짐푸짐하게 주시는 거죠? <laughs> 이렇게 푸짐하게 보내주셨고, 이렇게 두고, 우선 이렇게 돈은 잘 온 것 같고요. 이따가 확인 한번 해보겠고, 우선 안에 있는 물품 먼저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보였던 거는 이렇게 귀요한, <laughs> 이렇게 러블리한 떡메 두 장이고요. 이렇게 귀여운 자두 이런 것도 있고, 이렇게 도일리 꾸미기도, 이런 것도 특이하다. 아이유 같은데? <laughs> 도일리 꾸미기도 좋고, 이런 식으로 다이어리 꾸미기도 좋은 이런 친구들이에요. 이거 작은 아이 오랜만이다. 이거 저 작은 아이한테 옛날에 작은 아이랑 반모했고 막 같은 팸이었고 했던 시절에 이거 한 세트 받았었어요. 아, 너무 오랜만이야, 저 또한. <laughs> 이렇게 우와, 귀염귀염한 이런 이거 되게 예쁘다. 채채님 도안 같은데? 이렇게 귀염귀염한. 아, 아니다. 다른 분 거다. 이거는 메리님 도안이네요. <laughs> 이렇게 메리님 도안이고, 이렇게 예쁜 일수들 너무 많이 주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것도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제가 영상 찍고 난 뒤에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구매하실 분들은 댓글에 있는 톡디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. 그럼 모두 안녕!